셋이 해요. 셋이 앉아서.
안녕하세요.
아니 넌 뭔데? 너 뭐야?
찰리 찰리, 연고대에도 귀신이 있어?
아니 이게 이게 뭐야?
진짜 개무서워.
아니 귀신 안 나오겠지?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사람이 나오면 어떡해?
귀신 없어. 아 근데
아...
아 이거 너무 무섭게
아... 뭐야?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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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할게.
아 진짜 안 해. 진짜 미안 미안.
저기 너 저기 숨겨놨어.
아, 저기 있어. 아. 어, 저 뭐야? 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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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하지 마! 진짜 개 무서워요.
아, 진짜 무서워. 잠깐만요. 자, 뭡니까, 이거?
아, 어, 아, 아, 씨! 어, 아, 아, 씨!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뭐야? 저 뭐 놓쳤는데요?
내 폰.
아, 왜 그래? 누나 믿으라며.
아니야, 믿지 마. 아씨, 놀랐네요. 이어폰을 끼고 보여요?
예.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디누님인 것 같아. 아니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뭐야?
잠깐만.
어! 어! 씨!
그래서 내가 너를 계속 앞으로 보내는 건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고 내가 키가 더 크니까 너 카메라에 나오게 하려고 <laughs> 그러는 거야.
아, 이거 나오게?
절대 오해하지 마.
네.
나는 무섭지가 않아. 겁이 없는 사람이야. 나는 되게 감성이 많은 사람인데 딱 한 가지 감정이 없는데 그게 겁이야.
가시죠.
아, 여기 괜찮네.
여기 엔간합니다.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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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것도 열어봐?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거야.
이거 아니야? 이거야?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뭐예요? 뭐 있어요? 뭐 있어요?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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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들어볼게. 아, 일로 와. 아, 같이 듣자.
너 누나한테 지금 일로 와.
아, 일로 와.
그치?
어, 진짜? 아, 막 인형 타고 있는 거 아니야?
너가 먼저 타야지 카메라에 나오니까. 이건 촬영을 위해서.
그냥 동시에 타요.
알겠어. 나는 무섭지가 않아. 겁이 없는 사람이야. 되게 감성이 많은 사람인데 딱 한 가지 감정이 없는데 그게 겁이야.
뭐 있죠?
이거 아니?
와, 저, 와, 저 뭐야?
방금 봤어?
아니, 못 봤어. 내가 아, 인사를 해야겠다.
이제 인사한다. 진짜 놀라지 마.
아, 자, 갑니다.
아, 어차피 안, 어차피 안 죽여.
자, 잠깐만요.
뭐야, 없어졌어! 없어졌어!
아니요, 잠깐만요.
어, 있어, 있어.
왜 그러세요?
아, 저기 안 있으면 안 돼요?
자, 뭐야, 이 글씨가 가려져 잘 보이지 않는다면 바로 쓰레기를 버릴. 아, 아, 이거 지영인 줄 알았어.
그게 중요한 때가 아니에요. 아, 진짜! 아, 진짜 이상하게 생겼.
오, 여기 사람 있다.
죄송해요.
우진님 아니?
죄송합니다. 이건 너무 너무 뻔했다. 이게 짜는 이거 너무 너무 이건 티가 나잖아요, 그쵸? 이거 다시 할까요?
예. <laughs> 아, 여기 갈림길이야? 어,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좁아?
여기 아니면 어떡해?
어?
야, 이게 진짜 무서운 게 뭔 줄 알아? 우리 갔는데 여기가 아닌 거야, 길이.
뭐? 여기는 사실 없는 길이고.
어, 없는 길이야.
길이 없어.
그렇대.
그럼 봐봐, 내가 갈림길이라고 했잖아. 이제 미션 장소에 아주 현란하게 왔습니다.
왔습니다. 저희의 미션은 여섯 개의 글자 카드를 찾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 여기 있다!
찾았다.
이렇게 쉽게? 자, 뭐, 뭘 것 같아요?
저 영화 보여줘.
전화하지 마세요, 이런 건가?
저, 저 어딨어? 어, 오, 오, 뭐야?
어, 있어.
오, 뭐야?
어, 뭐야? 어, 왜 저런, 왜 저런 글씨체로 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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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글씨체가 왜 이래?
짜증나게.
글씨체 왜 이래?
받?
받.
뭘 받는 거다. 우린 똑똑했어. 우리 되게, 우리 약간 미션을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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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좀, 어.
받아라. 어? 이해하는, 살짝 잘 이해하는 것 같아. 노련미? 어, 전화를?
맞췄지, 내가.
아니, 전화. 어? 어, 뭐야?
헐, 전화를 받아요.
헐, 뭐야?
아, 무서워.
뭐야?
나 무서워.
미쳤어.
나 무서워.
여러분,
전화를 받아요.
마지막 글자는 전이었습니다. 어, 어, 뭐야? 아, 왜 그래? 아, 왜 그래? 아, 진짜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아, 미쳤나 봐, 진짜.
제발. 아, 제발.
아, 진짜 하지 마. 아, 잡지 마, 잡지 마.
아, 가자. 아, 같이, 아, 같이 가.
아, 잡지 마. 아, 왜 그래?
그러니까 같이 가.
왜 그래? 아, 진짜 하지 마.
같이 가. 그...
아니, 그냥 소리가 소름 끼친다고.
어딨어?
어, 찾았다.
너무 무서워. 아니, 노래 듣고 싶어 뭐냐고.
받아. 어, <gasps> 번호 보이십니까? 사사사사.
아, 싫어. 빨리 받아봐.
여, 여보세요? 여보세요?
미션 장소 이로 와라.
개척하는 거지 뭐.
야, 그러니까 거미가 진짜 날 아까 따라왔다니까. 아니, 이 줄에 거미가 있었어.
까.
거미가 어딘가에 있었어. 왜냐면 내가 손을 들 때마다 거미가 같이 거미줄이랑 함께 이렇게 봐봐, 저 앞에도 거미가 보이잖아?
아, 나 진짜 왜 이래. 나한테 이러지 마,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아, 나 진짜, 아, 진짜, 진짜.
아니야, 아니야.
어, 뭐야, 내 그림자.
가봐, 가봐, 가봐.
어, 아, 진짜.
놀래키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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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그림자였어.
놀래지 마.
내 그림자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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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놀래지. 놀래키.
어, 어.
놀라지도 말고 놀래키지도 마.
아, 알았어, 알았어. 저기 뭐야? 아, 근데, 근데 저기.
아무것도 하지 마.
진짜. 야, 한 발자국은 떼야지. 가자, 같이. 하나, 둘, 하나. 어, 뭐야, 저거. 아, 뭐야!
아, 진짜 왜 그래? 아. 검은 신 검은 사제들.
어, 정답.
음, 나는 아씨.
예!
정답 it. 그것.
와, 진짜 무섭다. 어?
아 제발. 아, 아 이거 몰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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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몰라.
아, 나 이거 알아. 사이코? 아, 사이코.
뭔데 뭔데. 아, 아 뭐야 뭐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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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몰라 나 모르겠어 나 몰라.
뭐야 이거? 이게 뭐야? 나 뭐야 이게 뭐야? 나 주원?
아 뭐야 어, 어, 뭐야 어, 아 뭐야 어 뭐야 뭐야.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아, 아 뭐야.
안녕하세요.
아 진짜 왜 그래. 아 뭐야 너.
어, 우리끼리 해야겠다.
그러면 셋이 해요. 셋이 앉아서.
아니 넌 뭔데 너 뭐야.
안녕하세요.
아, 왜 그래? 아 끝났다며. 아 진짜 진짜. 아.
찰리 찰리, 이제 그만 놀자.